네, 안녕하세요. 저 동훈이라고 합니다. 네, 여러분 지금 마이 안젤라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자, 안드로이드, 아이폰들도 모두 다 업데이트 되었고요. 업데이트하는 방법을 알려주면 먼저 플레이스토어로 실행을 갖고 마이 안젤라 업데이트를 버튼 누르면 업데이트가 되집니다. 자, 먼저 바뀐 게 뭐냐면 지금 마이 안젤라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봄꽃이 피어나다고 지난번에 영상 올렸었죠. 네. 자, 그래서 보니까 지금 100코인 수가 지금 바뀌었어요. 자, 바뀐 거는 자, 새로운 댄스 동작으로 리듬을 느꼈는데요. 자, 바뀐 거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면요, 지금 새로운 댄스 동작 있죠. 그 동작을 리듬을 느껴보게 제가 추가했고요. 아참, 그리고 춤을 추고 새로운 슈퍼스타 알죠? 새로운 슈퍼스타 마이 안젤라가 메이크업을 잠금 해제하라 라는 그걸 추가했고요. 그리고 마지막 거기 꽃 제가 한번 더 눌러볼게요. 여기를 눌러보면 봄의 정원을 제가 추가했어요. 자, 이것은 벚꽃이라고 하는데 이제 4월달이면 벚꽃 피어나잖아요. 그래서 제가 벚꽃으로 배경화면을 추가해놨습니다. 여러분 정말 정말 신기하죠? 자, 그래서 자, 이게 바뀐 게 뭐냐면, 그래서 자, 꽃, 자, 제가 여기서 여기 들어가시면 안젤라 정원, 봄의 정원인데요. 엊그저께 봄의 정원이라는 노래 있었는데 제가 그거 듣고 나니까 마이 안젤라가 빨리, 빨리 업데이트가 된 것 같아요. 자, 마이 안젤라 밥부터 줘야겠죠. 아참, 그리고 주방에 보면 마이 안젤라 얼굴을 크게 확대됐고요. 그리고 이걸 누르시면 영상이 나오거든요. 영상을 다 보셔야 음식을 받을 수 있게 추가해놨습니다. 자, 거기 둘게요.
그럼 제작자님, 근데 영상을 안 보고 그냥 음식을 추가하고 싶어요. 맞아요. 추가해도 돼요. 그것도 추가해놨습니다. 그것도 수정해놨습니다. 지금 보니까 지금 마이 안젤라가 배가 불러요. 그래서 보상을 받으실래요? 이게 뜨죠? 응. 마이 안젤라 더 배고프게 하고 싶다. 그러면 열기 버튼을 누르는 거예요. 제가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 제가 보니까 어떤 한 명이 좋은 댓글을 남겨줘서 제가 하트를 보냈어요. 자, 구독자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지금 봄의 정원 제가 꾸며놨는데요. 댓글 남겨줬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댓글 남기면 제가 선물로 줄 예정이라. 네. 만약 구독자가 10명 이상 넘을 경우에는 상품권이 마이 안젤라 주지 않고, 제가 구독자가 10명 이상 넘을 경우에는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명 이상 넘을 경우에 그 선물은 뭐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거예요. 하이탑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많이 코인 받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이 안젤라 실습 시간이 됐어요. 마이 안젤라가 키가 많이 컸네요. 와. 그리고 여러분, 이거 추가됐어요. 뭐냐면요, 이게 이렇게 하잖아요. 네. 양치하는 소리가 바뀌었습니다.
얘가 우리 집 다니자고 여기 싱크대 아줌마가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걸 써놨는데요. 여러분, 그동안 많이 힘들었죠. 네, 제가 열심히 작업했는데요. 네. 작년에는 치카치카인데 이번에는 영차 영차로 치카치카를 다 섞어봤어요. 많이 댓글 남기길 응원하겠습니다. 자, 다.
그러다가도 태어나지면은
화장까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좀 넓게 수정해놨는데요. 지금 수정한 거는 마이안젤라 눈 있죠? 그 눈을 제가 너무 크게 해놨거든요. 그래서 제가 거울을 확 조금씩 축소시켜서 했습니다.
너 아까 딱
자.
그랬는데 막 열받아갖고 내가 그때 그렇게 도망다니는데 걔 잘난 체가 막 재수 없는 거야. 밥 안 먹었어. 그래가지고 한 2주 동안 8kg 빠졌다. 걔 때문에. 걔 신경 써서. 신경 썼더니 살 빠지더라고. 그래서 내가 열받아갖고 시시해 집에 와서 맥주 먹고.
또 먹어봐.
맥주,
자.
맥주 먹고 밤에 밥 안 먹는 거야. 사장이. 밥 안 먹어? 그랬어. 걔 때문에.
어?
얼굴이 안 나오지?
어?
얼굴 안 나오지?
그치, 그렇게 계속 나오네.
괜찮아?
응.
그게
많이 수정해놨어요. 훨씬 만큼 수정해놨는데요. 자, 이렇게 해봤고요.
중학교 때는
자,
나는 아이들
여기 받아볼게요.
나는 걔 낳고 아저씨 살이 안 쪘다. 둘째 낳고서 살 쪘어.
오늘은 게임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난 굶어서 열받으면 밥 안 먹어.
실수. 자,
아, 나는 안 먹어. 그래가지고 그러면 신랑 혼자 밥 먹잖아? 내가 왜 밥 먹지 밥 먹지 마. 내가 한 거야. 그래서 밥 먹고
오늘은 뭐 할 거냐면,
버렸다? 그러고 승 더럽다고 이러고. 그래가지고 먹지 말라고. 나도 안 먹는데 왜 먹냐고 막 그래. 그러면 그러잖아?
버블 슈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먹고 있는 것도 막 뺏어가지고 버렸어. 그래서 나 냄비 있잖아. 그럼 다 냄비 있는 것도 다 깨버렸어.
그거 조졌다고.
그러니까 얘는 조금 더
아, 얼마 그랬으면
게임도 많이 수정해놨어요.
너 회비 얼마씩 안 내는 거야?
열심히.
회비를 내야 되는 거야?
몰라, 생각도 안 해.
아니, 초입을 했으니까 회비를 내라고 해야지. 한 달에 2만 원?
우리는 근데 관리를 더 해가야 돼. 우리 관리를 더 해가는데 복귀를 한동안 조금 더 있다가 해야 될 거든.
다 없어졌네.
그래야 더 지금은 그냥 개입을 내는 거야.
안 해, 거기는?
우리 맨날 2만 원씩 냈었지. 2만 원씩 에다가 아니 또 했지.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을까?
한 1년치를 막 냈지. 20만 원씩 냈지. 그래서 회비를 그냥 받은 채로 있어 걔는. 조금 여보 지금서도 와플 하니 우리 이모 산다며.
내가
못 먹어.
같이 보라고 했어.
진짜 맛있게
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마이안젤라를 이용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때는
자, 이제 이거만 써드리면 오늘은 끝. 자, 이 정도만 쓰면 되겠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바이.
진정 즐길 줄 아는 여러분이 이 나라의 챔피언입니다. 하! 모두의 축제, 서로 편가르지 않는 것이 숙제. 소리 못 지르는 사람 오늘 술래. 다같이 빙글빙글 강강 술래 술래. 함성이 터져 메아리 퍼져 파도 타고 모두에게 퍼져 커져. 아름다운 젊음이 갈라져 있던 땅덩어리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물레 방아.